지금부터 선교연합회 정회원증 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사장님께서 한 명씩 정회원증을 수여해 주시고 이어서 안수 기도를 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오늘 수여자 대표 정봉조 장로 앞으로. 정회원증 정봉조 장로, 귀하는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를 위한 선교사역에 동참하고자 사단법인 순복음 선교연합회 정회원이 되었기에 본 증서를 드립니다. 주 2024년 4월 7일 사단법인 순복음 선교연합회 이사장 목사 이영훈, 회장 장로 최경배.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정보장로님에게 하나님 성령의 능력을 더해줘서 귀한 선교 일꾼 되게 하여 주시고 개인하고 꿈과 소원하는 것들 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생각자 큰 복되게 쓰임받는 귀한 인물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귀한 선교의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으로 축복하기도 합니다. 아멘.
이어서 이인현 안수집사 이하 동문.
이현아들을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하여 귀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개인 가정 생활 살아 범사가 형통케 하시고
이어서 최진아 권사 이하 동문.
신의 아버지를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권사의 기도하는 다 응답하여 주시고 가정생활 다나 범사가 형통케 하시고 하나님 앞에 선교할 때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으로 축복하기도 합니다. 아멘. 그래서 집사님 개인 가정 생활 다나 범사를 축복하여 주시고 열심히 충성하시고 범사가 큰 상을 받게 하시되 귀한 선교 일꾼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오지민 성도 이하 동문.
오지민 성도를 축복하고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본인 가진 꿈과 소원 다 이루어지게 하시고 가정 귀하게 크게 쓰임받는 일꾼 되게 하시고 범사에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으로 축복하기도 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선하시고 축복하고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무릎도 건강하게 해주시고 주님을 잘하게 하시고 기쁨으로 주님을 섬겨서 큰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으로 축복하기도 합니다. 아멘. 하나님 남편에서 대신 기도받습니다. 인생의 무릎을 축복받아서 하나님 크고 크게 쓰임받게 하시고 범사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축복하기도 합니다.
동문.
하나님 아버지 가정생활 다나 범사에 크게 주시고 귀한 선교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축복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꿈과 계획과 소원 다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으로 축복하기도 합니다. 아멘.
이어서 유병욱 성도 이하 동문.
유봉사 축복합니다. 무릎을 강건하게 해주시고 열심히 기도해서 모든 일 다 잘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보관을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입단 기장과 방법하시고 개인 가정 생활하고 범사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축복하기도 합니다. 이런 성도를 위해서 간증합니다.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예수님 온몸에 강건함을 주시고 강건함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건강하고 주님 다스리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선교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가 임할지어다. 은혜가 임할지어다.
아멘.
섭니다.
예수님 축복합니다.
아멘.
네, 하나 둘. 네, 한 번만.